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섬진강의 신선함을 담은 국내산 재첩국, 고향집의 깊은 맛을 6팩, 총 18인분으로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끓여내면 바다의 풍미가 가득, 39,900원에 맛있는 즉석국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단맛, 요리의 풍미를 더해줄 오뚜기 올리고당 700g 2개 8,450원으로 만나보세요. 물엿, 올리고당, 조청을 찾는 당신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신선함 가득한 베트남산 호박, 냉동 10kg, 샐러드, 손질 채소로 활용하기 좋아요. 부담 없는 가격에 넉넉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마누카골드 꿀 250g 한 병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풍미와 건강함을 가득 담은 꿀을 4% 할인된 가격으로 누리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동물복지 인증받은 하이포크 한돈 앞다리 불고기 300g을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돼지고기로 맛있는 불고기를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